안녕하세요. 다들 안녕하신가요? 오늘 소개해드릴 분은 인천 일이구 응급환자 이송단 소속 박동선 대원님입니다. 박 대원님은 당직 구급차를 타고 회사로 복귀하던 중 인천 연수구에 있는 청학동 당구장 이 층에서 갑자기 펑하는 소리와 함께 건물에서 불길이 치솟는 것을 목격하시고 주민들에게 응급상황을 알리기 위해 사이렌을 켜고 일일구에 신고를 하셨습니다. 화재 현장을 보게 되면 대부분 불, 폭발물이 먼저 떠오르실 텐데요. 제가 예전에 인천 인현동 호프집 화재 사건을 기반으로 한 SAT 이게 나예요란 뮤직비디오 참여를 하면서 화재씬을 찍은 적이 있었는데요. 그때 느낀 것은 불이 나면 정말 거짓말 안 하고요. 순식간에 연기로 인해서 앞이 보이질 않습니다. 촬영하면서 마스크를 썼지만 연기 그을음으로 인해서 금방 새까맣게 변하는데요. 그걸 마셨다면 말 다 했죠? 처음 방문한 건물에서 화재를 당한다면 비상구를 찾는 건 정말 힘들 것 같다고 느꼈던 것 같습니다. 실제 그 공포감은 느껴본 사람만이 안다고 생각합니다. 이렇듯 화재는 겪어보지 않은 사람이나 겪어본 사람이나 굉장히 두려운 현장인데요. 박대원님은 화재 현장에서 불길은 치솟는데 건물 외부에 내려와 있는 주민들이 없어 건물에 여전히 주민들이 있다고 생각하셨고 한치의 망설임 없이 곧바로 건물 안으로 들어가셔서 확인해보니 한밤중에 불이 난 탓에 사 층과 오 층 주민분들은 주무시고 계셨던 아찔한 상황이었다고 합니다. 박대원님은 사 층과 오 층의 문을 두드리고 초인종을 눌러 건물주와 가족들, 세입자 총 다섯 명에게 다급히 화재 사실을 알렸고 무사히 건물 밖으로 빠져나올 수 있도록 도왔다고 합니다. 이 밖에 박대원님의 기사 인터뷰를 찾아보면 박대원님이 사설 구급차량 운영업체인 인천 일이구 응급환자 이송단에서 근무한 지는 이 년째이시며 앞으로 착실히 구급대원 경력을 쌓겠다고 말씀하셨다고 합니다. 남들이 다 잘 시간에도 일 분 일 초가 급한 응급상황에서 일하시는 모든 분들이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